안녕하세요. 개인 맞춤 신간 추천은 물론 배송 서비스까지 겸비한 밀리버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의 추천 매니저 궤도입니다. 굉장히 좋은 주문이 왔습니다. 요즘 과학에 조금 관심이 생겼는데 과학에 대해 조금 새로운 시각을 줄 수 있는 책 없을까요? 좋은 책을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과학에 대한 조금 새로운 시각을 준다. 아주 바람직한 독자님이십니다. 일단은 과학에 대한 좀 새로운 시각이니까 과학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과학. 짠! 제가 아주 맞춤형 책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의 신간 배송책은 바로 조선이 만난 아인슈타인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목부터 너무 신기해. 조선이 만난 아인슈타인. 제가 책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얼마나 새로운 정보나 논리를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과정이 담겨 있을까? 꽤나 깊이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저자가 과연 어떤 관점으로 이거를 대중에게 가깝게 설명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조선에서의 아인슈타인과 연관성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나갔을지 기대하면서 우리 독자님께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과학의 역사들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서양 과학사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상대성 이론이나 양자역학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 도달한 시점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언제 도달했는지를 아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새로운 과학을 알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훨씬 더 많은 좋은 영향을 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한 번도 과학에서 다뤄본 적 없는 이 내용을 처음으로 만나볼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사실 이 책은 과학에 대한 내용보다는 우리 역사 속에서 어떻게 서양의 과학들, 현대의 과학들이 들어오게 됐는지가 핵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우리 가슴 아픈 역사를 떠올릴 수도 있어요. 요거를 들여다보는 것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이 있지 않았나, 우리나라의 위대한 과학자들이 있지 않았나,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용이 조금 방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영상 가이드를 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 독립운동이 일어나던 시점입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의 암흑기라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에는 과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우리 서재필 선배님, 조선인 최초로 자전거를 타신 분입니다. 이 자전거 별거 아닌 것 같죠? 고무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자전거가 만들어졌어요. 굉장히 좋은 신소재들이 나오고 가볍고 탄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를 탄다라는 거는 그 당시 굉장히 혁신적인 겁니다. 그거를 우리 서재필 선배님이 최초로 하신 거죠. 그리고 당시 아내분과 함께 사진을 찍습니다.
요 사진이 비슷한 시기에 퀴리 부부라 불리던 그 당시 최고의 과학자, 입자의 영역에 대한 고민을 하던 최고의 과학자 두 분이 또 자전거 타고 찍은 사진이 있어. 우리나라의 서재필 부부, 외국의 퀴리 부부, 두 과학기술과 관련된 두 부부가 자전거를 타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우리 서재필 선배님의 이야기는 정말 영화로 만들어도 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황진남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 황진남 선배님은 조선의 아인슈타인을 소개하신 분입니다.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으로 주가가 굉장히 올랐던 과학자죠. 상대성 이론, 상대적이라는 거죠. 아이작 뉴턴이라는 위대한 과학자가 시간과 공간을 절대적으로 놓고 거기서 벌어지는 물리현상들을 다룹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만 이렇게 되면 문제가 없어. 상대성 이론 필요도 없어. 근데 우주로 나가봤더니 변합니다. 블랙홀이라는 이상한 애가 나타나는데 여러 가지 천문학적인 사실들이 밝혀지는데 여기서부터 뉴턴의 절대적으로 알았던 이 시공간에 대한 이론들이 다 무너져야 돼요. 뉴턴 역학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인슈타인이라는 과학자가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그럼 어떻게 이제 뭐 기준이 뭐야? 다 바뀌어. 시간도 바뀌고 공간도 바뀌고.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기가 막힌 기준을 정합니다. 그게 바로 빛의 속도라는 기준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다 빛의 속도를 기준으로 설명합니다. 요게 바로 상대성 이론의 아주 아주 간단한 이야기. 되게 신기하죠? 조선시대에도 일제강점기에도 아인슈타인이라는 위대한 과학자를 대한민국에 처음 소개하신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심지어 노벨상을 타기 전이었어요. 뭐 이렇게만 들으면은 너무 어려운 얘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죠? 요 책 안에 굉장히 재밌는 게 그냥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사료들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몇 년도에 무슨 신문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약간 우리 탐정이 돼가지고 과거의 다양한 단서들을 모아서 마치 추리하듯이 역사를 따라가 볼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게. 이 책을 보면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문장들이 몇 개 있습니다. 또 읽으면 눈물이 나. 이처럼 우리 선조들은 무기력하지 않았다. 국제적으로 폭넓은 행보를 보이며 당대 흐름과 같이 했다. 상대성 이론을 소개한 선구자가 우리나라에도 있었고 그들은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상대성 이론을 소개했을까? 그리고 조선 전역을 돌면서 이들은 왜 이런 것들을 하려고 노력했을까? 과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과학에 뒤처지지 않겠다고 다짐한 현실 극복의 역사가 바로 여기에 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픔과 비극, 그 중심에 있던 과학자들이 과학으로 이것들을 극복하려고 시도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담긴 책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을 쓰신 민태기 작가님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저는 이런 분이 어디서 등장했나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모르는 게 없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말도 안 되는 흐름 속에서 포인트들이 나와요. 이 정도의 책을 만들기 위해서 민태기 박사님이 노력하신 게 어마어마할 겁니다. 독자님 외에도 훨씬 더 많은 분들께 이 책이 한번 알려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민태기 박사님 최고!
사실은 이제 과학이나 역사 뭐 이런 전문 서적들 같은 경우는 쉽게 읽히지가 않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읽기 위한 방법들을 좀 찾아야 됩니다. 자기만의 방법들. 간단하지만 은근히 또 쉽지 않은 이러한 독서 비법을 제가 한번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책을 책장에 막 꽂아놔. 막 예뻐. 꽂아놓은 채로 영원히 거기 있는 거죠. 이러면은 못 읽어요. 생각보다 요게 쉽지 않아, 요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이렇게 뿌려놓으세요. 나도 모르게 그냥 한번 펼쳐보게 돼요. 펼쳐보지도 않는다? 그럼 펼쳐놓으세요. 이렇게 눌러놔. 그럼 나도 모르게 읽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냥 뭐 라면 받침 같은 데 쓰세요. 그러다가 읽게 되는 겁니다. 근데 또 더 중요한 건 뭐냐? 요새 전자책 많아요, 전자책. 그 앱 자체를 손이 많이 가는 곳에 두세요. 카메라, 갤러리, 메모장 그런 데 옆에 그냥 끼워놔. 전자책 앱을. 나도 모르게 누르게 돼요. 여러분의 손가락, 엄지손가락이 잘 닿는 곳에 두셔야지 편안하게 하다가 누르게 된다. 그리고 읽게 됩니다. 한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시도해 보시면은 아마 요 조선이 만난 아인슈타인 이 책도 금방 읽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신간 배송책은 조선이 만난 아인슈타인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포장하러 가볼까요? Go go! 네, 그럼 포장하기 전에 우선 저의 추천사가 빠질 수 없겠죠? 추천사를 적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기가 막힌 문장을 생각했는데 됐다. 책, 그리고 우리 민태기 작가님의 또 다른 책, 유체역학에 대한 마스터피스 판타레이. 그리고 굉장히 감성적이지 않습니까? 이 구름, 구름이 하얀 이유, 이것도 과학이거든요. 야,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폴라로이드 카메라 있지 않습니까? 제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도 드립니다. 그다음에 특별 구성품으로 이제 과학을 좋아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 독자님 과학 키트 들어갑니다. 초전도체 아닙니다. 네, 이건 자기력을 이용한 호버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볼펜 안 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요 QR코드를 통해서 밀리의 서재에서 제 영상 가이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책 읽기 전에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요것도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야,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책 한 권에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독자님 기분 정말 좋으실 것 같은데 배송 받으시고 꼭 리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저기 리뷰 많이 남겨주세요. 참고로 저희에게 주문하지 않으셔도 지금 바로 밀리의 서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배송하러 갈게요. 안녕!